주식을 전부 팔아야 되나 고민이 많으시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재테크읽어주는 파일럿입니다. 현재 주식시장이 굉장히 힘들죠. 미국 주식시장도 힘들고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굉장히 힘듭니다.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좀 찾아봐야 되는데요. 여러분들 댓글 중에 그런 댓글들이 많았어요. 이제 주식이 너무 빠지다 보니까 주식을 다 손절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좀 들고 가는 게 좋을까요? 또는 이럴 때 좀 사는 게 좋을까요? 그런 질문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1월 말인가 말씀드린 것 같아요. 주식시장이 가장 먼저 타격이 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금리 인상과 QT, 이제 긴축이죠. 양적 긴축을 대비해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비중을 절반 정도 정리를 했습니다. 뭐 다 정리한 건 아니고요. 비중을 좀 줄인 거죠. 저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부동산의 90% 평소대로라면, 그리고 주식의 10% 정도 투자를 합니다. 물론 그 10%가 일반인이 생각하기엔 조금 많은 금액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 같은 경우에는 10%에서 한 5%는 정리하고 지금은 약 한 5%, 4% 그 정도 이제 들고 있어요. 그래서 <laughs> 예전에 10%를 들고 있었을 때보다는 타격이 어느 정도 좀 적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제 지인 같은 경우도 뭐 한 10억 정도 주식으로 운용하는데 이제 그 지인도 좀 대비를 한다고 8억 정도를 현찰화하고 2억을 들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 지인은 현재 20% 정도 좀 더 낮겠네요. 이제 <laughs> 마이너스가 조금 더 낮겠는데 한 20% 조금 넘게 이제 마이너스를 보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주식 비중을 줄이다 보니까 손해가 크진 않았어요. 그래서 여러분도 지금 상황에서 약간은 주식 비중을 줄이는 것도 좋습니다. 물론 다 팔아라 그런 개념이 아니라 내가 감당 가능한 범위, 이 정도는 뭐 내가 들고 가도 괜찮겠다, 내가 뭐 마이너스 나도 나는 팔지 않겠다, 약간 그럴 만한 금액 정도는 들고 가는 게 좋고요. 그럴 만한 금액으로 만들어 두는 게 좋죠. 예를 들어서 전재산이 3억인 사람이 한 2억을 주식에 넣어놨어요. 이 사람은 오래 가지 못합니다. 만약에 주가가 빠지게 되면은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고 이제 버티기가 어렵죠. 그런데 전재산이 3억인 사람이 뭐 3천만 원 또는 뭐 5천만 원 이 정도는 주식에 넣어놔도 들고 갈 수가 있거든요. 주가가 빠져도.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 비중을 한 투자하는 것에 한 절반 정도로 줄이는 거를 좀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을 드립니다. 물론 이제 주식시장이 반등할 수도 있어요. 반등할 수도 있지만 안전하게 가자는 거죠. 안전하게 투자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이제 우리가 주식을 주워야 될 시기가 언제냐면은 아직은 그런 시기는 아니에요. 아직은 그런 공포장은 아니거든요. 정작 중요한 거는 공포장 때 여러분들이 좀 주식을 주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코로나 때 공포장이 왔었죠. <laughs> 그때 이제 저랑 미국 주식을 시작한 거예요. 제가 그때 미국 주식을 시작하자고 한 이유가 코로나라는 공포장이 있었기 때문에 아, 이거는 분명히 주가가 회복할 것이고 수익이 좀 날 것이다 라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2020년 3월에 제가 시작을 했습니다. 우리나라의 코로나가 1월에 처음 발생을 하고 한 뭐 2월, 3월 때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코로나가 퍼지면서 주식시장이 굉장히 많이 빠졌죠. 뭐 거의 뭐 2000 아래로 한참 내려왔었는데 그런 상황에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하자고 했던 건 이게 공포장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같이 안 하신 분들도 있고 같이 하신 분들도 있지만 그런 공포장에서 우리가 사려면 또 현금을 들고 있어야 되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현금을 들고 있는 것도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되고, 혹시나 내가 버틸 수 있는 금액이다, 이거는 뭐 일단은 나한테 없어도 되는 돈이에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냥 들고 계셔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언제 반등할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손절을 해서 좀 어느 정도 그래 뭐 난 손절했다 이렇게 하면은 꼭 반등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 상황마다 조금 달라요. 그래서 내가 버틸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그대로 들고 가시고 결국에는 회복을 할 거기 때문에 내가 좀 지금은 살짝 좀 무리한 투자예요. 솔직히 약간 대출도 받고 신용대출로 받아서 투자도 하고 있고 그런 돈이에요. 이런 분들은 어느 정도 비중은 조금 줄여두는 것도 좋습니다. 단 이제 우량주 같은 경우는 좀 들고 가도 괜찮지만 여러분 상황마다 그렇게 보고 판단하면 되고요. 또 현금을 들고 있어야 기회가 오면 잡겠죠. 실질적으로 본격적인 조정은 아직 시작되지 않았다고 봅니다. 아직 본격적인 금리 인상이 시작되지 않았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다음 달부터 본격적으로 하겠다 이렇게 나오고 있고, 우리나라도 이제 새로 바뀐 한은 총재도 금리 인상이 필요하다라고 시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금리가 계속 올라갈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이제 우리가 주식시장이나 자산시장에 타격이 온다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본격적인 조정이 왔을 때 좀 주스면 좋고요. 자산시장, 주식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걸 좀 주시하고 있으면 좋습니다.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공부하기 때문에 더 머리가 아픈 거예요. 예전엔 여러분들이 솔직히 몰랐죠. <laughs> 그냥 주식이 빠지네. 왜 빠지지? 미국장이 빠졌대. 어, 그래? 하고 이렇게 넘어갔었죠. 근데 지금은 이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아, 우리나라 주식이 빠졌네. 왜 빠졌나 보니까 밤새 미국장이 빠졌구나. 미국이 왜 빠졌나 보니까 아, 파월이 이제 연준 의장이 금리 인상을 좀 더 강력하게 하겠다라고 발언을 했구나. 그래서 금리가 올라간다고 하니까 시장에 참여 투자자들이 조금 안전하게 하기 위해서 주식을 좀 매도하고 있구나라고 좀 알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우리나라도 이제 금리를 올린다고 하니까 언제까지 올리겠구나 또 공부를 했잖아요. 2024년까지 꾸준히 올린다고 했으니까 좀 지켜보자. 근데 물론 2024년까지 지켜보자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주식 같은 경우는 내성이 굉장히 강해요.
처음에는 금리 올리니까 주식이 빠지지만 나중에는 금리를 막 올렸는데도 주식이 안 빠질 수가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굉장히 복잡한 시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계속 주시를 하면서 아, 지금은 초창기니까 조금 빠지고 있구나. 그리고 나중에는 내성이 생겨서 금리를 올려도 안 빠지네. 오히려 경기가 살아나고 있네. 그러면 또 주식 비중을 조금 늘리고 이런 식으로 투자를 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실제로 이제 워렌 버핏이 한 말이 있잖아요. 세 가지 원칙이 있죠. 첫 번째, 잃지 않는다. <laughs> 두 번째, 첫 번째 원칙을 지킨다. 세 번째, 첫 번째와 두 번째 원칙을 지킨다. 결국은 잃지 않는 투자가 여러분들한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제 고스톱을 칠 때도 똑같아요. 내가 못 날 것 같아요. 내가 질 것 같아요. 그러면 가장 먼저 뭐 하죠? 피박을 면할지 광박을 면할지, 그러니까 잃을 때 적게 잃으려고 생각을 하는 거죠. 주식이나 부동산도 똑같습니다. 지금 상황에서는 우리가 크게 벌기가 어렵죠. 이럴 때는 내가 잃을 수도 있겠네. 그러면 내가 잃는 돈을 좀 최소화하는 게 좋겠다. 고스톱도 지금 판은 내가 잃었지만 다음 판엔 내가 딸 수가 있잖아요. 딸 땐 크게 따고 잃을 땐 조금 잃어야죠. 항상 딸 수만은 없으니까. 이제 그게 가장 기본적인 자본주의의 원리인데, 우리가 주식 같은 경우도 아, 지금은 우리가 힘들고 잃을 수도 있을 것 같다. 이럴 때는 비중을 줄여두고, 아, 지금 좀 호황이다 하면은 솔직히 좀 빚도 좀 내고 신용대출도 좀 받아서 주식이든 부동산이든 투자를 좀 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상 이제 공부를 조금 했으면 좋겠고요. 공부를 할수록 머리가 좀 아파요. 근데 머리가 아프다는 뜻은 여러분들이 잘 나가고 있다는 뜻이니까 너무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방송은 또 여기까지 하고요. 여러분들 항상 힘내시고 저랑 같이 투자를 잘 해서 저도 잘 되고 <laughs> 여러분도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다시 만나요.